지금 베트남에 코비드 십구 감염 환자가 몇 명이야?
내가 찾아볼게.
네.
아, 팔월 삼 일 오늘로 모두 육백이십 명이야. 그중에 삼백칠십사 명은 회복됐고 이백사십팔 명은 아직 회복되지 못했어.
음, 그리고 여섯 명은 사망했어.
어,
오,
음, 그럼 어떻게 해?
조심해야지.
그럼 지금 사회적 격리를 해?
음, 다낭하고 광진은 시월 삼십 일부터 사회적 격리를 시작했어.
하노이는
하노이는 아직 아니야.
하노이는 안전해?
하노이는 아직 안전하지만 사람이 많은 곳은 안 가는 것이 좋겠지.
맞아. 사람 많은 곳은 가지 말자.
그런데 여기 사람 안 많아?
어?
마스크 하자.
마스크 하자.
어, 지금 베트남에 코비드 십구, 코비드 십구, 음,
Cứ nói đi.
<laughs> 이거 질문 다시 한번.
Ờ.
지금 베트남에 어, 코, 코비드, 코비드, 지금 베트남에 코비드 십구, 코비드 십구, 어, 지금 베트남에 코비드 십구 가, 가점, 아, 지금 베트남에 어,
다시.
지금 베트남에 코비드 십구 감염 환자가 몇 명이야?
내가 찾아볼게.
네.
아, 팔월 삼 일 오늘로 모두 육, 육백이십, 사, 사 대 사 대 육백,
끝나와요.
육백.
육백이십일. 지금 베트남에 코비드 십구 감염 환자가 몇 명이야?
내가 찾아볼게.
네.
아, 아, 삼분, 어, lại, lại. <laughs> 안전해?
하노이는 아직 안전해, 아, 안전하지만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Không sao, nói kiểu kiểu đây là mình để như sai cũng được.
Sao cứ đọc tiếp đi. 하노이는 안전해?
음, 하노이는 아직 아직, 아직 안, 안전하지만 어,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적 격리를 해?
음. 다낭하고 광주는 열, 아, 지- 아, 시, 시월 삼십 일부터
지원 사회적
사, 사, 아,
격리를 해?
다낭하고 광주는 어, 시월 삼십 일부터 아이고, 사, 사, 사회
사회적 격리
아, 다시 한번 다시 음, 다낭하고 시월 삼십 일 사람 어이구, 사람이 많은 곳은 안 가는 곳이 좋겠지.
맞아. 사람 많은 곳은 맞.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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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한번.
맞아. 맞아.
스, 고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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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스.
맞아. 사람 많은 곳은 곳은
선시 선시
많은
다시 다시 한번. 지금 베트남에 코비드 십구 감염 환자가 몇 명이야?
내가 찾아볼게.
네.
아, 팔월 삼 일 오늘로 모두 육백이십이 명이야. 그중에 삼백칠십사 명은 회복됐고 이백사십팔 명은 아직 회복되지 못했어.
음, 그리고 여섯 명은 사망했어.
어, 그럼 어떻게 해?
조심해야지.
그럼 지금 사회적 격리를 해?
다낭하고 광주는 시월 삼십 일부터 사회적 격리를 시작했어.
하노이는
하노이는 아직 아니야.
그럼 하루는 안전해?
음, 하노이는 아직 어, 안전하지만 어, 사람이 많은 곳은 어, 안 가는 것이 좋겠지.
맞아. 사람 많은 곳은 가지 말자.
그런데 여기 사람 안 많아?
어, 어, 마스크는 하자.
마스크 하자.